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아이나비 V샷 프라임 블랙박스는 FHD 화질로 주행 영상을 선명하게 기록합니다. 자가 설치가 용이하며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최신 기능이 탑재되어 안전한 드라이빙을 지원해요. 4위입니다. 아이나비 전후방 FHD 2채널 블랙박스 FXD8500은 선명한 화질과 출장 장착 서비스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2년 무상 AS로 걱정 없으며 가성비 최고인 제품입니다. 안전운전을 위한 다양한 기능도 알차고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아이나비 VX1000 블랙박스는 뛰어난 화질과 안전 기능으로 안전운전을 지원합니다. 무료 장착 서비스로 설치도 편리하며 스마트폰 연동 기능으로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도 뛰어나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아이나비 전후방 FHD 2채널 블랙박스 FXD8500은 뛰어난 화질과 출장 장착 서비스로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다양한 기능과 합리적인 가격 덕분에 안전한 운전이 가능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아이나비 전후방 FHD 2채널 블랙박스 FXD8500은 최고의 화질과 편리한 출장 장착 서비스로 안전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2년 무상 AS로 신뢰감 높으며 가성비가 뛰어나 추천합니다.